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열 배 오를 미국 주식 탑사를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글로벌 시장의 규모가 천팔백 조까지 성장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아홉 배에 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의 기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이아이에 관련된 시장이 급속도로 팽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에이아이 시장을 잡을 수 있다라면은, 그에 관련된 기업들에 투자할 수 있다라면은 우리의 주식의 가격이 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저는 오늘 영상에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앞으로 열 배 오를 에이아이에 관련된 사업들을 하는 기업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이 바로 양자 컴퓨터 큐피유를 개발하는 IONQ입니다. 이 큐피유랑 에이아이랑 어떤 상관이 있냐, 에이아이 머신러닝은 어떻게 할 수가 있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이조 정도인데요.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십 조까지 갈 수 있다라면 어떤 부분이 그렇게 작용을 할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양자 컴퓨터 큐피유는 지금 현재 육십사 큐, 양자 큐비트까지 달성이 된 상태인데요. 이 큐피유를 사용을 하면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머신러닝에 엄청난 도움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IONQ는 천이십사 개의 큐비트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계속해서 여정을 진행해 왔고요. 앞으로도 천이십사 개를 넘어서 뭐 엄청난 숫자의 큐비트를 달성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해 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머신러닝에 바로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특별히 머신러닝에서 예방 정비에 관련된 부분 마켓의 규모는 십 조에 달할 정도로 거대한 마켓을 가지고 있고, 또 주식 포트폴리오 최적화 이런 쪽에서도 오십 조 이상의 market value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자율주행 자동차 머신러닝 객체 인식의 부분에 있어서도 십 조 이상의 시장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양자 컴퓨터를 큐피유를 통한 시장만 규모가 천조가 이상이 넘어간다는 점도 주목해 볼 만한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이 큐피유라는 기술을 통해서 머신러닝을 다양한 곳에다가 적용하게 된다라면은 이 기업이 벌어들일 수 있는 주식 그리고 기업 가치는 엄청나게 높아지게 될 것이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요. 지금은 현재 십삼 달러에서 머물고 있지만은 앞으로 백삼십 달러까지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테슬라라는 기업을 인공지능 에이아이 머신러닝 관련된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자체 개발한 엔피유라는 컴퓨터 칩이 있는데요. 이 엔피유를 사용하면은 자율주행 가능한 에이아이가 구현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이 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휴머노이드 로봇도 에이아이를 통해서 구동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현재 주식의 가격은 이백이십 달러인데요. 앞으로 이 기업이 목표로 하는 가격은 이백육십 달러까지 삼 분기에 가능하고 이천이십팔 년도까지는 적어도 백 달러, 천 달러를 넘어갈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강조를 드립니다. 그것은 바로 방금 말씀드렸던 엔피유라는 머신러닝 에이아이 관련된 부품 때문입니다. 테슬라에서 자체로 개발하고 있는 이 심층 신경망을 모방한 컴퓨터 반도체는 전력 소모가 굉장히 낮고 대규모 연산을 병렬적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칩을 사용하면은 자율주행 자동차를 구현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로봇의 비전 기반의 학습을 빠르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테슬라는 이 인공지능 칩을 통해서 굉장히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로보택시와 여러 가지 자동차들이 추가적으로 발표가 됐는데 이 자동차들이 바로 이 인공지능 컴퓨터 반도체 칩을 통해서 앞으로 자율주행하게 될 것이고, 로봇 또한 이제 자율적으로 움직이게 되면서 산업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는 또 하나의 새로운 어, 시대를 이끌어갈 그런 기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테슬라라는 기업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기업으로서 앞으로 미래 사회의 혁신을 가져올 주-, 자율주행 그리고 자율 로봇, 로봇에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기업의 주식이 훨씬 많이 올라가서 이천이십팔 년도까지는 천 달러, 그리고 단기적으로 삼 분기에는 이백육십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에이아이 머신러닝의 대표적 기업이 되겠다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아이 머신러닝 소프트웨어 기업 팔란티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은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패턴 분석, 에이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없는 데이터의 구조를 파악해서 엄청난 수준의 생산성 향상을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의 주식이 현재 이십, 사십이 달러밖에 되지 않고 제가 봤을 때는 삼 분기까지는 육십 달러까지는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또 이천이십팔 년도까지는 마찬가지로 열 배 이상 성장해서 적어도 사백 달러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 될 거라고 봅니다. 최근에 팔란티어는 사이어스 드렌서 드레널 어드바이저리 서비스가 실시한 이천이십사 년 AI 데이터 과학 머신 시장 조사에 따라서 선두주자 일 위 업체로 이렇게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AI 데이터 그리고 과학 및 머신러닝 관련 부분에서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주목할 수가 있겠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데이터 패턴 분석을 통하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실질적으로 적용한 결과 많은 적군의 장군들을, 장성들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성과를 이루어냈고요. 실질적으로 에이아이가 전쟁에 동원돼서 이런 머신러닝 부분에서 데이터를 파악하고 패턴을 파악해서 그것을 전쟁의 우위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실질적으로 보여줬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 데이터 분석 능력에 있어서는 모든 정부와 그다음에 국가, 기업들이 인정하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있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뭐 우주 진출 쪽에 있어서도 이 데이터 분석과 그런 부분이 동원이 되게 될 것이고, 병원들에서도 환자들의 침상에 관, 어, 이런 자원을 할당하는 부분과 병원에서 어떻게 하면 최적화시켜서 병상을 잘 굴릴 수 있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 에이아이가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가 필수적으로 적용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앞으로도 팔란티어의 그런 수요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요는 늘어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백칠십억 마이너스에서 천억을 플러스까지 분기당 벌어들이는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돈을 더 많이 벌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소프트웨어, 머신러닝에 관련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이 팔란티어의 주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겠다. 시장은 팽창하고 있다 라는 점을 강조드리고요. 삼 분기까지는 육십 달러까지 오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천삼십 년도까지 에이아이 시장이 아홉 배 성장할 때 여기 목표 주가는 적어도 사백 달러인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에이아이 머신러닝 관련된 지피유를 생산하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플랫폼에 대한 두 기업을 이제 오늘 언급을 드렸습니다. 여기는 현재 주가가 백삼십팔 달러인데요. 삼 분기에 백오십 달러까지 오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십 년 뒤에는 천삼백 달러까지 오를 수 있는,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천 달러에서 천삼백 달러까지 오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피유와 씨피유, 디피유를 자체 개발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가속 컴퓨팅을 할 수 있고요. 십만 배 이상 빠른 그런 컴퓨팅을 구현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여기에 더해서 양자 컴퓨터까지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적용하는 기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바로 에이아이 자율화된 팩토리를 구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필요 없다. 사람이 필요 없이 모든 heavy industrial 어, 팩토리가 이제 구동이 가능하게 된 것이라는 것인데, 사람이 없는 오로지 기계로만 구동될 수 있는 그런 자율주행, 자율구동 공장이 있더라면 그거는 이제 바로 이제 인류 노동의 혁신을 갖고, 갖고 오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기업들은 막대한 돈을 절약하게 되고 사람들은 삶의 질이 대폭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봤을 때 그런 시장은 오만 조의 시장이 열려있다라고 보는 것이 이제 어, 보통의 의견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한 거기에 더불어서 퀀텀 컴퓨팅을 계속해서 과학에 연결시키는 그런 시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퀀텀 큐, 아, 큐다, 쿠다 퀀텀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또한 과학 연구 개발에 백 배 이상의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의 영향도 추가적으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IONQ의 큐피유와 지피유를 통합 병합시켜서 역량 개발하는 부분에서도 어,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딥러닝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에 있어서 엔비디아가 일 위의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의 투자는 놓칠 수가 없다는 점도 강조를 드립니다. 당연히 현재 벌어들이는 돈이 뭐 몇십 조는 금방 넘어가고요. 뭐 백 조까지도 충분히 찍을 수 있는 그런 전성기의 시, 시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주식이 이제 떨어질 일은 거의 없을 거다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백삼십 달러의 시가총액 삼천조인 기업이지만 곧 백오십 달러까지 돌파를 하고 미국 시가총액 일 위의 기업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애플을 제치고 미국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 되고, 앞으로 한 몇십 년 지나게 되면 여기에 목표 주가는 천 달러, 아, 십 년 뒤에 한 천 달러까지 오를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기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오늘 열 배오를 미국 주식 탑 사를 추천해봤습니다. 그래서 모든 에이아이 관련된 뭐 GPU, 큐피유 이런 플랫폼 기업에 대해서, 하드웨어적 플랫폼 기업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팔란티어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테슬라, 엔비디아, IONQ는 하드웨어 기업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팔란티어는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 이 에이아이 머신러닝을 서로가 이렇게 협력하면서 계속해서 개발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되는 주식주, 주식들이라고 강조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